장가계 관광 이튿날 천하절경이라는 장가계의 황석채를 찾았습니다. 이른바 장가계 국가 삼림공원 황석채 매표소 입구에 도착했습니다. 붉은 글씨로 허리요자 아들자자 목책이라는 채자를 썼는데 아마 허리처럼 중요한 지역이라는 뜻 같습니다. 잠시 걸은 후 황석채 케이블카를 타기 위해 버스로 이동합니다. 황석채 케이블카를 타기 위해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请慢慢的欣赏大自然的美景。
저쪽은
겁나게 좋네.
아니 저걸 누가 세웠어?
化中游的乐趣。
저건 설산이야. 이제 저쪽은.
为了保护安全起见，请各位来宾不 要
누가 갖다 꼴딱 세워놨어?
저쪽은 막
在
이 상고대도 죽여.
우와.
이런 때 죽인다고 할 때는 그냥 죽이는 것이 아니라 칵 죽이는 거야.
와 죽여. 살살 죽여. <laughs>
살살 죽여. 그냥 칵 죽여.
우와 진짜.
出窗外，以
얼음이 없으니까.
아니, 얘네들 한 석 달 비 안 오면 굶어 죽을걸?
防被障碍物刮伤。感谢您的理解与
그러겠지.
안 죽었잖아.
配合，祝您旅途愉快。
<laughs> 그 바위가 숲을
안 죽었다 살아나.
근데
먹고 월대와
이게 세 번째가 저렇게 안 묶였어.
칵 죽이네.
기가 막히네, 기가 막혀.
저렇게. 그때 구름 위로 올라가니까 좀 햇빛이 보이더라고.
아이, 다 와버렸네. 저 뒤에 다 왔어.
처음에
그러니까 흙도 별로 없는데 살고 있는 거 보면 참 징그럽지만 이거
몇십 년 전에 처음에 왔을 때는
아 이번에 진짜 안 올라겠단 게.
신의 작품. 응?
이번에 진짜 안 오고 싶었단 게. 날씨가.
잘 봤죠?
응.
몇 개 남겨놓고 삭제기가
퍼줄 돈이 얼마나 많은지.
지금 봐라.
尊敬的乘客朋友们，你们好！前方即将到达索 道上站，请您坐稳
기가 막히다, 기가 막혀.
아이고, 조심하게.
扶好。
죽인다, 죽여.
吊箱减速进站后，请您 带好随身物品，照顾好。
이런데 지진 한번 나면 다 무너질 거야 이거.
황석채의 가을 모습입니다. 황석채 케이블카를 타고 내렸는데요. 아, 바로 옆에 있는 삼나무에 상고대가 피었거든요. 너무 아름답습니다.
가까이 가까이 조심하세요. 올라가실 분들 알아서 올라갔다 내려오시고 그 다음에 오른쪽 거는 꼭 갔다 와요.
이곳의 이름이 적성대라 한답니다. 딸 적자, 별성자, 즉 하늘에서 별을 따는 그런 곳이라지요. 적성대랍니다.
꼬리지 마, 빨리 예.
이곳이 적성대 전망대입니다. 딸 적자, 별성자, 그러니까 하늘에서 별을 딴다는 곳이죠. 적성대 아주 아름답죠? 야, 천하절경 장가계네요.
여기 또 저기 하면 길이 있네. 응? 나오라고? 왜 여기 와서 찍어?
장가계에는 야생 원숭이들이 아주 많이 있습니다. 여행객의 가방을 탈취하고 심지어 우리 일행 중 한 분은 원숭이에게 물려 병원에 다녀오기도 했습니다. 원숭이 보는 데에서 먹을 것을 먹는다는 것은 굉장히 위험한 일입니다. 점성대 바로 위에 있는 건물인데 육기각이라고 쓰여 있습니다. 육기각 이쪽에도 원숭이 가족들이 아주 많이 있네. 지금 털고르기 작업도 하고. 천하절경 장가계라 하더니 더구나 상고대 눈꽃이 피어서 너무 아름다워요. 장가계 케이블카를 타고 올라와서 점성대 쪽을 구경하고 다시 케이블카를 타고 내려갑니다.
站立、摇摆车厢、蹲跳座椅。发生。感鲜明的理解与配合，著名旅途愉快。
再加上我们上家是欧的配合，鬼知道他手里是什么牌啊？说不定他也在游泳搞七对，那我们就直接打不过就加入他。
장가계에 우뚝 솟은 이 돌들은 전부 이게 퇴적암이랍니다.
어디 가면 깨다 모양.
우리나라의 그 전북 진안에 있는 마이산처럼 옛날에는 이곳이 아마 넓은 호수나 이런 것이었던가 보죠. 그런데 그 여러 가지 지각 변동에 의해 가지고 솟아올랐죠. 그래서 이런 암석을 퇴적암이라고 하는데, 그 입자가 굉장히 그 작거든요. 그래서 이런 암석을 세일질 암석, 세일질 퇴적암이라 이렇게 한답니다.